안녕하세요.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이 다가왔습니다. 12월 하면 크리스마스가 있죠. 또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꽃, 포인세티아와 게발선인장을 얘기할 수 있는데, 12월 초쯤 되면 이 게발선인장이 꽃봉오리를 맺기 시작해요. 그러다가 크리스마스 때가 다가오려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정말 이쁘게 꽃을 피워주게 되고, 또 포인세티아도 점점점 이쁜 색깔로 물들어가고 있죠. 아주 빨갛게, 또 아니면은 뭐 노란색으로 요즘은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오더라고요. 오늘은 이 게발선인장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려고 해도 아직 꽃봉오리도 터주지 못한다면 왜 꽃봉오리를 아직 못 피우는지, 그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, 이 게발선인장을 1년 내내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여기 앞에 보이는 이 게발선인장들은 한 3년 정도 제가 키우다 보니까 너무 삽목둥이들도 많이 이제 번식을 해서 너무 많아지길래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번식을 잘 시키지 않아요. 지금 이 하우스를 짓고부터는 햇빛이 너무 좋아 가지고 전부 꽃봉오리를 다 터뜨리고 있어요. 제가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이제는 저희 집 하우스에서 어떤 식물들이 정말 잘 크는지를 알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기의 그 환경이 어떠한지를 알고 어떤 식물이 잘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, 제가 이 꽃을 키워보니까 가장 햇빛을 많이 봐야 꽃이 잘 피는 거, 뭐 염자라든지 게발선인장이라든지 꽃기린이라든지 카랑코에, 정말 이런 꽃들이 햇빛이 많으니까 너무너무 꽃을 잘 피우는 거예요. 여기 앞에 게발선인장들은 전부 꽃봉오리를 다 맺었어요. 이 꽃봉오리를 이렇게 많이 맺고 있는 것은 첫 번째가 햇빛이에요. 햇빛이 없으면 이렇게 많은 꽃봉오리를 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게발선인장은 선인장과는 무조건 햇빛이 좋아야 된다는 거. 이제 두 번째가 물주기예요. 이 물주기를 굉장히 잘해야 되는데, 물은 절대로 많이 주면 안 돼요. 봄과 가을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위로 이렇게 쭉 뿌리는 것이 아니고 밑으로 돌려가면서 밑으로 이렇게 주셔야지, 위로 이렇게 쭉 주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. 지금은 특히 꽃봉오리가 맺었을 때는 절대로 위로 이렇게 주시면 안 됩니다. 여름에는 월 두 번, 한 달에 두 번 정도 주시면 되고, 겨울에는, 지금 겨울이잖아요. 겨울에는 한 번 정도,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면 되는데, 이렇게 막 꽃봉오리가 터지고 있는데 한 달에 한 번 줘도 된다고, 그건 아니에요. 꽃봉오리가 터지기 시작하면 그득이 마르면 물을 줘야 됩니다. 그리고 꽃을 활짝 피울 때도 마찬가지예요. 그득이 마르면 물을 줘야 꽃을 활짝 피우게 되는데, 이제 꽃이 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는 물을 아껴야 되겠죠. 그때부터는 물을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상태를 보고 뭐 한 2월, 3월 초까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시면 물 주기는 무난하게 키울 수가 있다라는 거 꼭 그 점 명심하시고, 특히 게발선인장은 이 지금 꽃이 이렇게 피려고 하고 꽃봉오리가 맺었을 때는 환경의 변화에 굉장히 민감해요. 위치를 뭐 이쪽에 놨다가 저쪽에 놨다 하면 꽃봉오리들이 다 떨어져 버려요. 그 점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고, 특히 하원에서 이 게발선인장을 사가지고 와갖고 집에다가 놨는데 뭐 일주일도 되지 않아 가지고 꽃봉오리가 후두둑 다 떨어진다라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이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야 될 부분이, 환경의 변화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그 하원에서의 환경과 우리 집에 왔을 때의 환경이 다르다는 거죠. 그 점을 아시고, 만약에 집에 와서 떨어진다면 다음 해를 기약해야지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환경이 바뀌었으니까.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꽃봉오리가 특히 맺기 시작하면 절대 자리를 이쪽 저쪽에 옮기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. 그 다음에 세 번째가, 이거 저도 솔직히 지금까지 좀 몰랐던 부분이에요. 왜냐하면 저는 12월이 되면 너무 꽃봉오리를 잘 맺고 또 게발선인장이 꽃을 잘 피우기에 이렇게 다 잘 피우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어떤 분들이 질문을 하시기를, 저희 집에는 게발선인장이 12월이 돼도 꽃봉오리를 맺지 못해요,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이건 이제 저도 조금 공부를 했어요. 왜 그럴까 하고 공부를 해보니까 부활절 게발선인장이 또 따로 있는 거예요. 이걸 저도 몰랐는데, 그냥 봄에 게발선인장이 꽃을 피워서 나오는 것은 부활절 게발선인장이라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하원에서 꽃을 살 때 이게 봄에 꽃을 피웁니까? 아니면 크리스마스 때 꽃을 피웁니까? 이거 한번 물어보시고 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잎을 보니까 이 부활절 게발선인장은 크리스마스 게발선인장하고 잎 모양이 다르더라고요. 이건 지금 이렇게 삐쭉삐쭉한데 이렇게 좀 미끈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잎을 가지고도 이건 제가 구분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게발선인장 키우기와 꽃을 피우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죠. 앞으로는 한번 잘 키워보세요.